1분 영어 머스터디넷 고혁준 선생입니다. 강사들의 귀신과 같은 답 찾기를 찾으시면 어떻습니까? 여러분도 할 수 있을 것 같다는 환상, 착각이 들죠? 여러분들은 결코 되지 않습니다. 2018학년도 2017년 시행한 6월 9월 고3 오답률 1위와 3위는 전부 33번 빈칸이었습니다. 자, 이 문제들의 특징은 뭘까요? 보다시피 우선은 빈칸 추론이라는 겁니다. 또 우연치 않게 또 33번 문제였고요. 6월 달에 3위가 33번, 그리고 9월 달에는 75%가 틀린 33번이었습니다. 보다시피 빈칸 추론이 3개월이 지나도 그렇게 썩 개선된 거는 특별한 개선됐다는 어떤 통계적인 수치는 나오지 않고 있는 걸로 봐서 강사들의 그러한 현란한 풀이법은 먹히고 있지 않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바로 3개월 지난 시점에도 그렇다는 거죠. 자, 강사들의 귀신 같은 답찾기는 결국 쇼입니다. 이 쇼를 잊으시고 도움이 안 되니까요. 여러분의 본 영어인 바로 독해력에 힘을 싣기 바랍니다. 자, 제가 그렇다고 해서 제가 할 수 있는, 드릴 수 있는 조언? 뭐 그런 걸 한다면 때로는 빈칸 추론에서 어려우면 헷갈릴 경우 있죠. 아닌 답을 지워서 삭제해서 찾으면 때로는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다 지우고 나면 하나 남겠죠? 네, 이것도 나름대로 뭐 방법이라 할 수 있겠네요. 자, 그 다음 넘어가겠습니다. 영어는 오케스트라이지 분석이 아니란 거 잊지 마시고요. 자, 33번 문제 특징 한번 살펴봤습니다. 왜 이런 문제들이 학생들이 어려워하나? 그 특징 중에 하나는 단어가 익숙하지 않은 단어, 이와 같이 internal representations, 익숙하지 않은 단어가 머릿속에 상상이 되지 않는 거, 이런 게 문제가 있지 않나. 또 33번 문제, 예, 9월 달에 그것도 externalization, 이런 같은 외적화라는 이런 이 두 가지의 특징은 바로 단어가 익숙하지 않다는 거죠. 참고로 이제 그러나 반드시 여러분이 독해를 하고 나서는 이 단어의 뜻을 알긴 아셔야 됩니다. 그래야 또 나올 확률이 있기 때문에. 자, 참고로 representation 한 말은 뭐예요? 우리가 나타낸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마음속에 나타내면 internal, 내면의 표상, 마음의 그림을 그리잖아요. 그러니까 내면의 표상화 이런 뜻이고, 그 반대가 internal의 반대가 external이잖아요. 그러니까 아까 나왔던 internal을 우리가 6월 달에 배워서 외워놨다면 internal의 반대가 external이니까 외적 표상이 되는 거죠. 외적 표상이라는 건 표현하는 겁니다. 드러내는 거예요. 뭐 감정을 표현하거나 그런 거라 보시면 돼요.
자, 이렇게 알면서 들어갑니다. 자, 그러나 이 문제, 이 단어를 모른다 하더라도 사실 푸는 데는 커다란 지장이 없는 게 이 문장 앞뒤에서 이것을 설명해주는 내용들이 쭉 연결돼서 나옵니다. 마찬가지로 아까 나왔던 externalization도 뒤에 나와요. 그러므로 이 단어 모른다 해도 푸는 데는 지장이 없겠죠. 당연히 갑니다. To make plans for the future, the brain must have an ability to take certain elements of prior experiences and reconfigure them in a way that does not copy an actual past experience or present reality exactly. To accomplish that, the organism must go beyond the mere ability to form internal representations, the models of a world outside. It must acquire ability to blank. We can argue that tool making, one of the fundamental distinguishing features of primate cognition, depends on this ability. Since a tool does not exist in a ready-made form in the natural environment and has to be imagined in order to be made, the neural machinery for creating and holding images of the future was a necessary prerequisite for the tool making and thus for launching human civilization. 자, 우선 올라가세요. 뭐 빈칸의 문장을 정확히 읽고 앞을 뭐 어찌고 저찌고 하는데요. 그런 거 필요 없고요. 그냥 순서대로 쭉 읽으시면 돼요. 순서대로. 그건 원래 앞 위에서 읽는 거지 뭐 이렇게 읽다가 이렇게 올라가 이런 거 아니잖아요. 여러분 뭐 책이란 걸 중간에 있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그냥 쭉 읽는 거죠. 그리고 나서 1, 2, 3, 4, 5번을 고르시고 그래도 뭔가 안 떠올랐을 때는 삭제법을 써보시고 그래도 또 모르겠다. 그때는 이제 빈칸에 아무래도 빈칸을 철저히 읽고 앞과 뒤를 다시 한번 쳐다보는 게 마지막 방법이에요. 가장 안 좋은 방법이죠. 그때까지 가면 시간은 벌써 2분 지났을 겁니다. 그러나 만약에 안 된다 했을 때 세 번째 방법이라는 거죠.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미래에 대한 계획을 짜죠. 그게 내가 능력이 있어야 돼요. 특정한 어떠한 이전의 경험을 요소를 가져다가 configure 구성하는 거죠. 재구성하는 겁니다. 그들을요. 어떤 방식으로? 그것은 어떤 실체적인 과거의 경험과 현재의 현실을 정확히 카피하지 않는, 똑같이 하지 않는 방식으로 그렇게 해야 되는 능력. 자, 그것을 성취하기 위해서는 이 생물체는, 유기체는 반드시 어떠한 단순한 능력을 넘어서야 돼요. 그것이 바로 내적 표상을 형성하는 것.
자, 내적 표상이 뭐냐? 바로 세상을 모델링하는 거예요. 바깥 세상을 모델링하는 게 바로 내적 표상을 만드는 거죠. 마음의 그림을 그리거든요, 우린. 그걸 넘어서야 된다는 거죠. 그게 바로 카피하지 않는 겁니다. 자, 그래서 말하기를 그것은 그래서 능력을 얻어야 된대요. 자, 우리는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도구를 만드는 것은 하나의 근본적인 구별되는 특징, 바로 유인원의 인식의 특징이에요. 그것은 뭐에 의존합니까? 뭐에 달라붙습니까? 이러한 능력에 따르게 됩니다. 자, 이 도구라는 것이 실제로는 존재하지 않죠. Ready-made, 이미 만들어진 형태로 자연세계에 존재하는 건 아니에요. 그렇죠? 기성품은 아닌 거죠. 그래서 이미지 상상해야 되는 거예요. 만들기 위해서는. 그렇죠? 상상해야 되는 겁니다. 이 neural 신경이라는 이 기계, 신경이라는 이러한 기계 같은 시스템은 결국 만들어서 이미지를 담고 있어야겠죠. 미래에 대한 이미지를 담고 있어야 돼요. 담고 있는 거. 그것이 바로 필요 전제 조건인 거죠. 도구를 만들기 위한. 따라서 인간의 문명을 런칭시키기 위한 필요 조건인 거기도 하죠. 대충 읽으니까 어떤 내용인지 슬쩍 기억이 남죠. 아, 결국에는 똑같이 카피하지 않고 상상에 의해서 우리가 뭔가를 만들어내야 그게 그 능력이 중요하다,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자, 보니까 정확한 이미지를 거울처럼, 바깥 세상에 정확한 이미지를 거울처럼 하는 순간 이상하다. 왜? 카피하지 말라고 했거든요. 이거 기억이 나거든요. 자, manipulate, 조작하고 변형하는 거. 이러한 모델을 조작하고 변형하는 거. 그럴싸해요. 3번. 현재 현실을 있는 그대로 그대로 visualize, 보여준다. 시각화시킨다. 있는 그대로. 있는 그대로 한다. 1번과 어떻게 보면은 2번은 3번은 같은 내용이죠. 그러니까 아닌 거죠. 답은 지우고. 자, 모델을 기억으로부터 다시 소환한다. 기억에서 소환한다는 말은 없었죠. 상상한다는 거였죠. Identify, 정체를 확인하고 다시 똑같이 만드는 거죠. 과거의 경험을 아주 똑같이 충실하게 그대로 복제하는 거. 이것도 3번 같은 내용 아니겠습니까? 그럼 남는 게 2번밖에 없죠. 확인 한번 해봅시다. 자, 여기서 뭐라고 했냐면, 자, 우리가 나왔던 내용이 반복되는 내용이 계속 있었어요. 계속 아시겠지만 카피하지 말자는 거거든요. 그게 뭐예요? 정확하게 과거에 일어났던 현재를 카피하지 않는 거. 그게 바로 우리가 넘어서는 거죠. 어떠한 능력을 넘어서는 걸까요? 그대로 카피하는 거. 그대로 카피하는 게 뭔데? 바로 여기서 보고 있는 이겁니다. Form internal representation. 내면에 우리 마음속에 representation. 어떠한 영상을 그대로 표상, 거울처럼 비춰주거든요. 마음속에. 그것을 internal representation이라고 해요. 내적 표상. 거울에 비추듯이 세상을 보는 거. 그게 바로 바깥 세상을 그대로 모델링 하는 거잖아. 같은 거예요. 모델링 하는 거죠. 이게 이거거든요. 그러니까 요거를 넘어서자는 얘기죠. 이게 바로 카피하지 말자는 얘기예요. 두 번째. 그것은 그러면 어떤 능력이겠는가 라고 하는 거죠. 그 능력은 도구를 갖고 설명했어요. 도구라는 게 특징이 이런 것인데 이것은 이 능력에 의존한다. 도구는 뭔데? 하니까 여기서 말하는 게 아, 이거는 존재하지 않는 거지. 존재하지 않는 거야. 그래서 어떻게 했는데? 상상해야지. 그렇죠? 상상해야지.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상상을 만들어내는 거, 그렇죠? 이미지를 만들어내서 그걸 담고 있는 거. 이게 바로 중요한 거다. 이게 전부 다 내적 표상에서 벗어나야 된다는 얘기였어요. 내적 표상은 세상을 모델링한 것이다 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고 카피하는 것이다, 세상을. 라는 걸 알 수 있겠죠. 이렇게 깊이 들어가면 시간 많이 걸려요. 근데 그러나 딱딱 지우고 나면 정답이 2번이구나를 알면 좋고, 물론 쭉 읽고 나서 2번 이내 딱 찍는 게 제일 좋겠죠. 답을 찾는 게. 아닐 때는 삭제하자. 두 번째 갑시다. Externalization is a foundation from which many narrative conversations are built. This requires a particular shift in use of language, often externalizing conversations involving tracing the influence of the problem in a child's life over time, and how the problem has disempowered the child by limiting his ability to see things in a different light. The counselor helps the child to change by deconstructing old stories and reconstructing preferred stories about himself and his life. To help the child develop a new story, the counselor and the child search for times when the problem has not influenced the child or the child's life, and focuses on the different ways the child thought, felt, and the behavior behaved. This blank helped the child create a new preferred story. As a new preferred story begins to emerge, it is important to assist the child to hold on to or stay connected to new story. 자, 가죠. 자, 아까 말씀 internal의 반대니까 상상을 조금 하세요. external에 대해서 뭔가 좀 외적으로 나타내는 거. 감정을 나타내는지 모르겠으나 뭐 그렇게 대충 생각하시면 됩니다. 감정 표현, 내적화, 외적화, 그쵸? 외면화 시킨다는 것은 바로 기초이며 그것은 많은 이야기 conversation의 기초가 돼요.
그렇죠? 이야기 대화의 기초가 됩니다. 자, 이것은 특정한 변동, 언어를 사용하는 데 있어서 특정하게 shift, 전환시킬 필요가 있어요. 그게 뭐냐? 흔히들 대화를 externalizing, 대화를 외면화시키는 거, 표출하는 거, 밖으로 드러나게 하는, 뭐 대충 그렇게 합시다. 대화를 externalizing하게 하는 것은 바로 뭐를 포함하냐면 흔적을, 영향의 문제가 영향을 미치는 것을 추적해요. 아이들의 삶에 오랜 시간을 걸쳐서 어떻게 영향을 미치는가를 추적해서 또 그리고 어떻게 문제가 아이들의 힘을 빼서, 파워를 빼서 자신의 능력을 다른 식으로 보는 것을 막는, 그렇죠? 자신의 능력을 제한해서 다르게 보는, 다른 각도로, 다른 시점으로 보는 것을 막게 하는, 그걸 추적하는 거죠. 이해됐습니까? 그러니까 흔히 대화를 외면화한다는 거, 외면화된 대화 다 좋아요. externalizing하는 대화는 어떤 것을 아무래도 이런 것을 수반하게 되는데 바로 추적하는 거죠. 문제가 아이들의 삶에 영향을 미쳤는지 오랜 시간을 거쳐서, 그리고 그 문제가 아이들 문제겠죠. 아이들에게 힘을 빼서 결국에 아이들이 자신의 능력을 제한해서 다른 각도로 보지 못하게 하는 그런 걸 추적하는 거예요. 카운셀러는 아이들이 변하도록 도움을 줘요. 그것은 바로 오랜 이야기들, 자신의 문제든 이야기겠죠. 그 이야기를 분해해서 다시 원하는 이야기로 재조립함으로써 자기 자신에 관한 이야기, 삶에 관한 이야기를 다시 재조립하는 거죠. 그래서 아이들이 새로운 이야기를 발전시킬 수 있도록 카운셀러와 아이들은 그 때를 서치, 찾아가는 겁니다. 바로 그때는 문제가 아이들에게, 아이들의 삶에 영향을 미치지 않았던 때, 그리고 문제가 아이들이 다른 방식으로 생각했던, 과거에 생각했고 느꼈던, 그리고 행동했던 그런 것에 초점을 맞췄던 그런 걸 찾아. 바로 이러한 뭔가가 아이들이 새로운 그리고 원하는 이야기를 만들도록 도와주고, 이렇게 새롭고 원하는 이야기가 나타나면 중요한 것은 아이들을 어시스트, 도와서 계속 유지하게끔, 새로운 이야기를 계속 연결되게끔 그렇게 유지하는 거예요. 자, 이런 대충 이야기 해봤습니다.
그러니까 대충 읽어보니까 externalize, 이야기를 표출하는 거, 나오게 하는 거. 그런 걸 통해서, 그런 이야기를 통해서 그 사람이 이 아이가 가졌던 문제를 찾아서 그 문제를 새로이 구성하는 거죠. 이야기로. 그렇죠? 이야기로 구성하는 거예요. 스토리를 새로운 이야기로 구성하면 아이가 그걸 구성해서 그걸 계속 유지하게끔 하면 뭐 개선된다. 뭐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대충 그런 내용이에요. 그렇죠? 갑니다. Exception, 예외들. 그 문제 이야기에 대한 예외들. 글쎄. Distance from, 멀리한다. 바꾼 이야기. 새로운 이야기죠. 대체한 이야기와 멀리 거리를 두는 것이 아니라 분명 끝에 나왔지만 유지하고 연결한다고 했어요. 그걸 만들려고 하는데 어떻게 멀리하면 안 되겠죠. 이건 반대말 되는 거죠. 그래서 이건 아니한 걸 지울 수 있겠고. 자, 문제들. Originate from counselor에게서 나온 문제. 카운슬러에게서 나온 문제가 있었나요? 그런 얘기 없었죠. Effort, 노력들. Old하고 새로운 경험. 아, 여기까지 좋아요. 그걸 결합하려는, 결합한다는 얘기는 안 나왔어요. Old를 분해하고 새로운 걸 만들자고 했죠. 조립하자고 했죠. 그러므로 결합한다는 얘기는 없었습니다. 지우고. 방법들. 아이들의 이야기를 또 다른 아이의 이야기로, 이런 거 없었거든요. 또 다른 아이로 이야기로 연결시키는 방법은 나오지 않았어요. 아, 이건 요거인 것 같다. 자, 그럼 확인 작업 해볼게요. 예외들이 왜 나왔을까요? 왜 그 문제에 대한 예외라고 했을까요? 그럼 이제 빈칸에 이 문장을 읽고 앞뒤를 한번 좀 더 살펴보도록 하죠. 앞에서 뭐라고 했냐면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보시면 여기서부터죠. 자, 아이들이 새로운 이야기를 개발하기 하는 걸 돕기 위해선 카운셀러와 아이는 그 때를 찾는 거예요. 어떤 때인가요? 바로 문제가 아이들에게 영향을 미치지 않은 예외적인, 아, 요거죠. 문제가 아이들에게 영향을 미치지 않은 때가 있었대요. 이거 예외적인 상황인 거예요. 그리고 이 문제가 이 포커스를 과거에 그들이 생각하고 다르게 생각하고 다르게 행동하고 다르게 느꼈던 때가 있어요. 그것에 포커스를 맞췄던 때가 있어요. 예외적인 상황이죠. 그래서 이러한 예외적인 것들이 도움을 주겠다. 그렇죠? 그 문제에 대한 예외적인 것들, 예외적인 상황들, 이런 것들을 찾으면 새롭게 만들어갈 수 있다는 거예요.
거기서 힌트를 얻는 거죠. 아, 이럴 때 보니까 예외가 있네. 이럴 때 보니까 이 문제가 아이들한테 영향을 미치지 않네. 이럴 때 보니까 이 문제라는 것이 아이들의 다른 방식으로 생각하는 거에 포커스를 두고 있네, 문제가. 아, 이때가 있구나. 이걸 갖고 한다는 거죠. 이렇게 들어가면 완벽한 거죠. 그러나 누차 말씀드리지만 이 짧은 1분 30초 안에 충분히 시간이 줬을 때 이거를 고르는 건 딱 나오면 가장 very good, 아주 좋은 최적의 상태. 근데 그게 되지 않았을 땐 삭제하는 방법을 통해서 답을 고르는 것도 좋은 방법. 자, 하여튼 공통점은 그겁니다. Internal representation하고 아마 externalization 이 두 단어가 여러분들에게 발목을 잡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나머지는 그렇게 어렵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다시 말씀드리면 이제 이를 알아놔야 돼요. 이제는 알아야 됩니다. 반드시. 아, internal, external. 아, 내적, 외적. 그리고 내면적인 internal, 내면적인 representation은 표상. 표상은 뭐다? 마음의 거울. 세상을 비추는, 그대로 비추는 거. 그대로 마음속에 똑같은 걸 상응하는 것을 그리잖아요. 내적 표상. 이라고 해서 외부 세계를 모델링하는 거. 자, 그런 뜻이구나. 표상이란 말이 결국 거울처럼 표현하는 상이라는 생각하면 되겠죠. Externalization. 아, 이거는 이제 외적 외제화라는 것인데 분노의 감정을 표출하는 거. 그것을 외제화라고 합니다. 밖으로 드러내는 거니까. 그게 바로 이야기 conversation, 대화의 아무래도 기초가 되겠죠. 그래서 이들 사용한 언어도 당연히 이야기로 하는 거니까, 대화에 이야기로 하는 거니까 특정 어떤 전환이 있겠죠. 그래서 그 대화에서는 문제를 흔적을 찾는 거죠. 영향을 준 문제가 뭐지? 라고 찾아가고 그래서 그 문제가 아이들에게 어떻게 영향을 미치고 있는가, 어? 그들이 다른 거 보지 못하게 막고 있다는 것을 예, 흔적을 찾는 거죠. 그래서 카운셀러가 결국에는 그쵸, 이렇게 재구성을 해보는 거죠, 이야기를. 그러면서 이제 결국엔 예외를 찾아내서 아이들에게 도움을 준다. 뭐 이런 것이 이제 전체 내용의 이제 흐름인 거죠. 왜 애들이 저렇게 화를 내지? 하면서 찾아보는 거죠. 자, 그럼 여기서 이제 정리하겠습니다. 어려운 단어가 있다 하더라도 사실 그걸 벗어나면 전체를 읽음으로써 삭제함으로써 도움을 줄 수 있다. 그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귀신과 같은 답 찾기는 잊으세요. 네, 그건 쇼입니다. 쇼.